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육 장입니다. 내일 읽게 되는 말씀일기 본문인 육 장 중에서 다 읽지는 않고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오십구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물을 솟혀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아멘. 예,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입니다. 예, 사월 들어서 예레미야서를 읽어 나가게 되는데, 예레미야가 어떤 성경인지 간략하게 개요를 살펴보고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교훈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졸리신 분은 물이나 간식을 먹고 좀 잠을 깨시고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교안에 보시면 예, 예레미야 교회를 정리해놨는데 교안을 보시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레미야서는 예, 기록자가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할 때 제사장 힐기야의 아들이라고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힐기야의 아들 예, 예레미야는 어느 시대 사람인가 라고 할 때 대략적으로 비씨 육백이십칠 년부터 오백팔십육 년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성경은 대략 뭐 육백 년 또는 오백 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예레미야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가라고 할 때 시대적 표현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 장에 보면 요시왕, 요시야 왕 십삼 년부터 라는 그런 표현이 있고, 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이 기록에 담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예루살렘이 말, 멸망한 오백팔십육 년 그 사이의 기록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서를 기록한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타락한 유다의 멸망을 예언할 뿐만 아니라 그 멸망을 예언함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이 글을 쓴 것입니다. 그리고 또 메시아로 인한 회복의 날이 도래할 것을 이 예레미야서를 통하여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서들이 대부분 비슷합니다. 이 선지서들은 대부분 이스라엘의 멸망 또는 남유다의 멸망 때에 많은 선지자들이 활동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게 되는데, 그 전체적인 내용은 무엇이냐? 죄악으로 말미암은 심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구원, 회복, 그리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하였는지 그것을 보여주고 심판을 경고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 백성들을 메시아를 통하여서 회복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데, 앞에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어떤 내용이 있었는가 라고 할 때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예레미야를 부르셔서 사역을 전해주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예레미야도 마찬가지로 나는 말할 줄 알지 못합니다. 나는 아이라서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연약하고 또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에, 그런 모습에 있는 예레미야지만 하나님께서 환상을 알려주시고 내가 전할 말을 내가 가라는 곳에 그냥 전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면서 그를 격려하고 독려하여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장부터 오늘 읽게 되는 육 장까지, 그리고 앞에서도 계속 반복되는, 앞으로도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어떤 심판이 닥치게 되는지 그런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죄악과 심판에 대해서 나오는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북방에서 오는 재앙과 큰 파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하시는데 남방에서, 남쪽에서부터 온 심판이 오는 것이 아니라 북쪽에서부터 심판이 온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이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일 절, 이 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라고 하면서 예, 큰 재앙, 큰 파멸 북방에서 오고 있다. 그 시온의 딸 예루살렘 내가 멸하겠다라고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들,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 거하는 그 백성들을 심판하시는가라고 할 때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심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표현들이 있는가 몇 구절을 보시면 육 절, 칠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 예루살렘의 벌받을 성인데 그 모습을 보니 오직 포악한 것뿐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샘이 그 물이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물을 내는 것 같이, 물을 내는 것 같이 그들이 죄악을 내는 것, 것이 샘이 물을 내는 것과 똑같다. 정말 끊이지 않게 악을 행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포악한 것, 죄악들이 가득한 그 예루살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 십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훈계를 주시고 또 경책하는데 전혀 깨닫지 못하고 그 심판을 경고하는데도 알아듣지 못하는 그 모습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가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하나님께서 계속 앞장에서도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 이러한 이러한 죄악을 범하고 있구나. 내가 심판하겠다. 심판하겠다. 큰 멸망을 주겠다. 북에서부터 온 그런 심판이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것을 주의 깊게 듣고 있습니까? 안 듣고 있습니까?
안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예, 실제 귀를 뭐 이렇게 표피를 베어서 그래야 잘 들린다 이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냥 들리거나 말거나 예, 주의 깊게 듣지 않아서 그 심판의 경고를 나의 말씀으로 듣지 않고 그냥 흘려듣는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즐겨 행하지 않고 반응하지 않는 모습들을 적나라하게 지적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모습들이 어떤 한 사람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각계각층의 남녀노소할 것 없이 다 그렇게 부패한 모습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좀 건너뛰어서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또 어떤 직분을 가진 자 상관없이 전부 다 타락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듣지 않는 그런 부패하고 타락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밝혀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이라 경고하시는가? 그것은 선한 길로 행하고 또 파수꾼의 나팔소리, 알려주는 길로 행하라. 파수꾼이 이쪽으로 가려고 알려주고 파수꾼이 어떤 이들이 있다고 경고해주는 그런 소리가 있는데 그것을 좀 반응하라. 온전히 반응하라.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렇게 권면하시는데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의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예, 하나님께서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좀 알아봐라. 옛적에 내가 다 알려주었으니까 그 길로 좀 가라. 그리고 파수꾼 세워놓고 아, 파수꾼이 나팔을 불면 아, 이건 경고다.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알려주는 그것에 반응해야 되는데 전혀 반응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옛적 길, 선한 길, 그 길로 행해야 될 것이고 그 경고의 나팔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 내용들을 십구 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그 반응하지도 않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 따르지도 않는 그 모습들, 그러므로 말미암아 재앙을 내릴 수밖에 없다, 심판을 내릴 수밖에 없다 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이십이 절에서는 다시 한번 그 심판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라고 할 때 한 민족이 북방에서부터 오며 큰 나라가 땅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서 그 바벨론이 그 남유다를 멸망시킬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부패와 타락들을 경고하시고 적나라하게 고발하시고 심판에 경고하시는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사명을 전달하시는 장면이 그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십팔 절 한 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어떤 일들을 맡기시는지 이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예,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심판하신다 계속적으로 경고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 예레미야를 무엇으로 삼았는가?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와 사랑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세우시고 망대와 요새로 삼으셔서 그들에게 경고하시고 또 책망하시고 또 그들을 살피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곳곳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중에서도 그 택하신 백성들을 위해서 사람을 부르시고 선지자로 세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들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도 계속 살펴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이 육 장에 나오는데 이 내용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을 세 가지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께서는 죄악에 대하여 가만히 계속 계시는 것이 아니라 죄악에 대하여 경고하시고 또 심판을 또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죄악에 대하여 지적하시는 말씀 속에 혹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무감각하게 듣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그것에 정말 깨어서 이것이 나의 말씀이다 라고 반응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딴 사람에게 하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식적으로나 그냥 개념적으로만 반응하고 있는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다 라고 반응해야 될 것입니다. 할례 받은 귀처럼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다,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반응하는 자가 되어야 되지, 이 백성들과 같이 정말 무감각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됨에도 불구하고 전혀 반응하지 않고 또 내 죄를 되돌아보지도 않는 그런 완악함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진실로 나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신다는 내용이 오늘 말씀만이 아니라 어제, 그제, 또 앞으로 나오게 될 그 말씀 속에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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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 이것 잘못했다, 이것 잘못했다, 심판한다, 심판한다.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할 때 우리는 아, 지겹다, 왜 또 일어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잘 깨닫는 수단으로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면 잔소리할 필요도 없고 관심 없고 잘못하면 그냥 버리거나 아무렇게나 생각하도 생각하고 어떻게 되든 말 나는 상관없다 이렇게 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고 선지자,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주시고 너희들이 이것 잘못했다, 이것 잘못했다, 이것 잘못했다, 이것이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된다, 안 그러면 심판받는다, 심판받는다 계속해서 잔소리 같이 하시는 이유는 그 백성들이 다시 한번 되돌아오고 회복하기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훈계와 책망이 있을 때 이것이 사랑의 손길이다 생각하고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며 그 책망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봤으면 좋겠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냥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 가운데 천둥과 번개 또는 동물을 통하여서도 그 뜻을 전할 수도 있고 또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그냥 심판하고 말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선한 뜻을 이루시는 일반적인 방편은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을 통하여서 그 뜻을 전하게 하시고 그 뜻을 밝혀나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선지자, 또 다윗, 또 솔로몬 등등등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들어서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 사람을 부르시고 또 사용하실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그 말씀대로 온전히 반응하여 선한 도구로 쓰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사역들을 잘 감당하기를 소망하는 자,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듣고 은혜를 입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입니다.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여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 죄악의 모습들과 그에 대한 심판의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 또한 그러한 죄가 없는지 영적으로 깨어 살펴볼 줄 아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훈계와 책망을 온전히 잘 받아들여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 백성들을 부르시고 다양하게 사용하실 때 선한 도구로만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